공유 자원의 비극 할게. 공유 자원의 비극은 창의적 읽기거든. 그럼 우리가 창의적 읽기가 뭔지부터 먼저 보고 갈게. 94쪽으로 가자. 94쪽으로 가면, 자, 창의적 읽기는 개념 보자. 글의 내용을 수용하거나 비판하는데 그치지 않고, 글의 내용을 수용하고 비판하는데 and 거기에 뭐 독자의 생각을 종합하래. 종합하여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내는 게 창의적 읽기야. 그러면 어떻게 읽느냐? 자, 글의 내용을 독창적이고 논리적으로 재구성하면서 읽어야 하고, 그러면 독창적 논리적 재구성은 뭐냐? 글의 화제, 주제, 관점 등을 이해 먼저 하고, 그리고 독자의 독창적인 생각을 여기에 더하고, 그리고 이것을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고, 그리고 또 새로운 관점으로 재구성해보고, 이게 창의적 읽기야. 그리고 이제 이걸 이렇게 재구성해봤으면 우리 삶의 다양한 문제점 있지. 그 문제점과 연관지어가지고 해결 방안도 떠올려보고, 그리고 우리 사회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 우리 사회의 문제까지, 사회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방안도 생각해보고, 그리고 필자, 글쓴이의 생각에 대한 대안도 한번 생각해보고, 필자가 생각하지 못한 내용을 보완하거나 필자와는 다른 새로운 관점, 필자와는 다른 새로운 관점도 한번 생각해보고, 이게 창의적 읽기야. 그러니까 글의 내용을 그냥 읽고 수용하고 비판하는 거기에 그치지 않고 내 생각을 좀 더 보태서 다양한 해결 방법을 함께 생각해보는 거. 이게 창의적 읽기야. 그러면 공유 자원의 비극이 나왔잖아. 그지? 그러면 이 공유 자원의 비극을 해결해 볼 수 있는 그런 해결 방안을 이 글쓴이가 생각한 것 외에도 더 생각해보고, 대안을 제시해 보는 거야. 우리 어디 갔냐면 이제 96쪽으로 가보자. 자, 96쪽으로 가면 공유자원의 비극이 나와. 공유자원의 비극은, 자, 전체적인 걸 보면, 자, 문제 발생 원인, 왜 공유자원의 비극이 발생하는지, 문제의 발생 원인과 그리고 여기에 대한 해결책이, 해결 방안이 제시되어 있는 글이야. 글의 종류는 설명문이고, 자, 우리 설명문에 보통 설명문의 설명 방법들 한번 생각해 볼게. 예시가 뭐야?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지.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 그리고 정의는 뜻을 밝히는 거야. 사물의 뜻을 밝히는 거, 개념을 정리하는 거, 개념 정리고, 그리고 비교하고 대조는 공통점과 차이점을 얘기하는 거고, 분류는 일정한 기준에 따라 나누는 거. 나눔. 자, 분석은 자, 구조를 나누는 거. 하나를 갖다가 하나를 전체를, 뭐 시계 같으면 시계는 시침, 분침, 초침으로 나눠져 있다. 이렇게. 자, 하나의 개체를 여러 구성 요소로 나누는 거고, 그리고, 자, 과정 이런 것은, 과정은 순서대로 하는 거고, 요런 거 우리 설명문의 설명 방법이지, 그지? 이런 거 머리 이어두고 한번 해보자. 공유 자원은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소비하는 자원. 공유 자원은 무엇입니다. 무엇은 무엇이다. 이렇게 개념 정리해 주는 걸 뭐라 그랬지? 정의라 그랬지, 그지? 개념을 정리해 줬으니까 정의의 방법으로 설명을 했고요. 공유 재산 또는 공용 재산, 공유 재산 또는 뭐라고? 공용 재산이라고 한다고. 아, 자, 옆에 공유 자원에 대한 배경 지식 플러스 있지, 그지? 공유 자원은 배제성은 없어. 그러니까 돈은 안 줘도 돼. 공짜로 사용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경합성은 있는 거야. 경합성이란 뭐예요? 누군가 한 사람이 사용하면 다른 사람이 사용 못 하는 거야. 그게 공유 자원이야. 누군가 한 사람이 사용하면, 그런 물고기 같은 거, 바다의 물고기 같은 거는 돈을 지불하지 않고 내가 잡아도 되지, 그지? 그러면 내가 그 물고기를 잡으면 다른 사람은 그 물고기를 못 잡지. 그럼 뭐 배제성은 없고 값은 안 줘도 되니까 배제성은 없어. 그런데 내가 그 물고기를 잡아버리면 다른 사람 사용 못하니까 경합성은 있는 거야. 이런 걸 갖다가 공유 자원이라고 하고, 여기서 봐. 배제성을 갖다가, 배제성을 뭐라고 설명했어? 배제성은 자, 사람들이 재화는 물건이야. 물건, 내가 우리 돈을 주고 쓸 수 있는 물건이나 서비스 이런 걸 다 재화라 그래. 사람들이 재화를 소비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가능성을 말한, 쉽게 말하면 뭐야? 돈 안 주면 이 물건 못 쓰는 거. 이게 배제성이야. 배제시킨다는 거야. 경합성이란 한 사람이 재화를 소비를 하면, 한 사람이 물고기를 잡아버리면 다른 사람이 못 잡지, 그지? 그래서 소비를 제한하는 속성을 가지는 게 배제성이라 그래. 그런 거. 배제성은 또 없고 경합성은 있는 게 공유 자원이야. 자, 예를 들어, 그 다음에 예시지, 그지? 예를 들어, 예시를 사용하였고, 자, 어떤 것들이 공유 자원이냐? 예를 들면, 공기, 그리고 공기, 우리 모두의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는 소비 자원이다. 산이나 들, 바다에 있는 야생동물, 들에 피어 있는 이름 모를 꽃, 서울 시민들의 식수를 담당하는 한강도 공유 자원이고, 또한 경상북도 성류굴과 같은 관광 자원도 공유 자원이고, 자, 휴대전화 소유자에게 필요한 전파도 자, 공유 자원이 되는 거지. 이런 것들이 공유 자원 예를 쭉 나열했다. 사실은, 아, 관광 자원이 공유 자원일까? 아, 전파도 좀 공유 자원인지 조금 생각해 볼 문제다, 그지? 공유 자원은, 그리고 이게 막, 이거 돈을 지불 안 해도 되잖아, 그지? 근데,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과도하게 소비되는 거야. 이게 공유 자원의 특성이야. 이걸 갖다가 이렇게 과도하게 소비되니까 이게 공유 자원의 비극이라고 그러고요. 자, 같은 음식을 여러 사람이 함께 먹을 때 혼자 먹을 때 어느 쪽이 더 맛있게 느껴질까? 당연히 다른 사람과 같이 먹을 때 훨씬 맛있다고 느껴진다. 이건 뭐 사람 생각 나름인 것 같아. 하여튼 여기 뭐야? 자기가 묻고 느껴질까 묻지? 그러면서 자기가 대답하지, 그지? 이걸 뭐라 그래? 자문자답. 자, 자문자답을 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 주의를 환기시킵니다. 일단 질문하면 주의 환기시키지, 그지? 그리고 흥미를 유발하고, 흥미 유발하는 효과가 있고요. 자, 이러한 이유로 사람들은 여러 사람과 같이 먹을 때 더 많이 먹게 된다. 밥을 즐겁고 맛있게 먹는다는 점에서 이거는 같이 즐겁게 맛있게 먹으니까 이건 공유 자원의 희극이라고 할 수 있고, 음식 입장에서는 빨리 사라지게 되므로 공유 자원의 비극에 해당한다. 좀 얘가 적절하니? 공유 자원의 비극의 예로 선생님 생각에는 그렇게 적절하지가 않은 것 같아. 그지? 하여튼 이렇게 이제 음식을 갖고 얘기를 들은 거야. 자, 음식을 같이 먹는 음식, 우리 뭐 탕수육 하나 시키고 짜장면 각자 하나 시키면 짜장면 먹는 것보다 짜장면은 막 섞어서 놔둬놓고 탕수육부터 막 이렇게 먼저 먹으려고 그러지, 그지? 왜 그래?
그거 공유 자원이잖아. 같이 먹으면, 내가 지금 안 먹으면 없어지기 때문에 막 빨리 먹으려고 그러지, 그지? 그거 생각하면 되겠지, 그지? 자, 그리고 밑에 설명 나왔다. 공유 자원의 비극은 공유 자원은 공동으로 소유하고, 공동으로 소유한 거야. 자, 공동으로 소유하고, 자, 같이 소비하는 자원이야. 소비하는 자원이고, 그러니까 과도하게 소비가 되겠지. 그걸 공유 자원의 비극이라 그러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문단은 아예 예시 문단이야. 자, 예시 문단이라고 이라서 예시, 북유럽의 어느 도시에 자전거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어느 도시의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자전거 몇만 대를 준비해놨대. 이게 뭐가 되겠니? 이게 공유 자원이 되겠지, 그지? 자, 해가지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자는 거였어. 필요한 시민들은 자전거를 타고 목적지까지 가면 그 목적지의 자전거를 길거리에 그냥 두도록 합니다. 그러면 자전거가 필요한 또 다른 사람이 길거리에 있는 자전거를 타고 자기 목적지로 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야. 근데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아주 편리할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구상이었다. 굉장히 긍정적인 아주 이상적인 걸 생각했지. 하, 어떻게 이렇게 이상적인 걸 생각했을까? 이런 긍정적 효과를 기대한 거야. 우리는 다 알지. 이러면 자전거 없어진다. 안 그러면 망가진다. 그지? 그런데 자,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그 결과는 자, 자전거가 도난당했어요. 그리고 고장이 났어요. 그지? 긍정적 효과를 기대했는데 어떤 효과가 나타났어? 부정적 효과가 일어나 버렸네. 그러면 어떻게 의도대로 안 됐지? 이게 공유자원의 비극에 해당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수산자원, 야생동물, 지하자원은 이거 다 공유자원이지. 공유자원이기 때문에 공유자원의 비극이 발생하는데, 자, 또 예를 들어서 조기. 조기는 요게 공유자원이지, 그지? 자, 요걸 갖다가 또 예를 든 거야. 예시야. 우리나라 서민들의 먹을거리였다. 아, 서민들의 먹을거리 비싼데. 자, 하지만 요즘은 그랬지. 요즘은 하지만 요즘은 달라졌어요. 왜요? 이게 우리나라 서해에서 부화해서 동중국해를 거쳐 대만 인근까지 갔다가 다시 서해로 돌아와서 알을 낳는데, 알을 낳은 조기를 잡으면 좋을 텐데 어부들은 조기가 알을 낳을 때까지 안 기다려요. 왜 안 기다릴까요? 기다리다가는 다른 어부들이 먼저 조기를 잡기 때문이지, 그지? 이건 뭐 때문에? 경합성 때문이지. 앞에서 얘기했던 한 사람이 사용하면 다른 사람 사용 못하는 경합성 때문이지, 그지?
자, 그래서 조기가 다니는 길목을 지켰다가 모조리 잡았던 거야. 우리나라 어부들뿐만 아니라 우리 아까 이제 어디를 거쳐서 온다고 했지? 이게 동중국해를 거쳐가지고 대만 인근까지 갔다 오지, 그지? 그러니까 중국, 대만을 거쳐서 오는 거야. 우리나라 어부뿐만 아니고 중국, 대만의 어부들까지 모두 조기를 잡아요. 그러니까 조기가 알을 낳기도 전에 모두 잡혀가지고 씨가 말라버렸고 당연히 조기값이 급등했겠지, 그지? 자, 조기값이 급등했어요. 조기값이 급등한 것은 뭐가 없기 때문이야. 자, 경합성은 있고 배제성이 자, 없기 때문이지. 경합성은 있고 배제성이 없기, 돈을 안 줘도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있잖아. 거의 씨가 말랐대. 그러면 여기서 좀 더 구체적인 수치, 구체적인 이 필자가 구체적인 수치를 제공했다면 신뢰성이 더 높아지겠지, 그지? 자, 조기는 주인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게 배제성이지. 누구나 잡기만 하면 자기 것이 되다 보니 소유권이 없어요, 그죠? 너도 나도 조기를 더 많이 잡으려고 한 것이다. 물론 어부들도 조기가 알을 낳기 전에 잡으면 안 된다는 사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자, 아무도 조기 잡는 하지만 안 된다는 사실 알고 있어. 하지만 자기만 고기 잡이를 멈춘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어. 그래서 아무도 조기 잡는 손을 멈추지 않게 되고 이에 정부는 조기의 금어기, 조기를 못 잡는 시기, 잡지 못하는 시기를 정해놓은 거야. 누가 개입했어? 정부가 개입했네. 정부가 개입해가지고 지금 뭐 했니? 문제를 해결했다, 그지? 문제를 공유 자원의 비극을 해결했는데 그냥 이렇게 시장에만 맡겨서는 공유 자원의 비극을 피하기가 어려워. 따라서 누가 정부나 시민들이 개입을 해야 되는 거야. 자, 정부의 개입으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 정부가 개입하면 좋은 결과도 낼 수 있지. 단, 그러면 안 좋은 결과도 있다는 거지. 공유 자원의 비극을 피하기 위해서 정부가 개입했다가 의도하지 않게 부작용이 일어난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정부는요, 뭘 사람들의 동기를 잘 생각해서 개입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밑에는 뭐가 나올까? 부작용이 발생한 예시가 나오겠지. 예시. 자, 부작용이 발생한 예시가 나오는데요.
우리나라는 바다에 그물코가 작은 그물을 사용할 수 없도록 하고 있다. 그물코가 작은 그물은 어린 물고기까지 모두 잡아버려 바다의 자원을 없애기 때문이다. 이 물고기는 뭐가 되니? 이 물고기가 공유 자원이 되지. 그지? 자, 공유 자원이 되고, 자, 작은 그물은 사용 못하게 한 건 공유 자원의 비극을 없애기 위한 거지. 그지? 하지만, 자, 어부들이요. 몰래, 이제 이 정부가 개입했어. 몰래 그물코가 작은 그물을 사용하고 경비정이 쫓아오니까, 잡히면 안 되지. 그지? 그래서 그물코 버려버리고, 내가 한 거 아닌데요. 이렇게 하는 거야. 시침을 떼는 거야. 그러면 끊어진 그물이 뭐 하겠니? 자, 바다를 오염시키겠지. 이건 정부가 개입해서 초래한 부작용의 예야. 자, 여기, 우리 또 여기 하나 보자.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 요 부분에 우리가, 여기가 이제 개입할 때 주의점이고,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주의점이고, 우리 여기에 사용할 수 있는 사자성어는 교각사루. 바로 잡으려다가, 잘못된 것을 바로 잡으려다가 이를 더 크게 만드실 때, 교각, 뿔을 바로 잡으려다가 우, 소를 죽인다. 소 뿔이 잘못돼가지고 뿔을 바로 잡으려고 하다가 오히려 소를 죽이는 경우, 부작용을 없애려다가 오히려 환경오염이라는 바다를 오염시키는 더 큰 문제를 발생시키기도 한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가장 좋은 방법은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하는 거야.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하는 거. 그러면서 이제 오스트레일리아 바닷가에 바닷가재가 나온 거야. 오스트리아의 바닷가재. 요게 뭐가 예시로 나온다. 예시로. 자, 사례를 살펴보자. 예시 1960년대 이 지역의 어부들, 오스트리아의 바닷가의 어부들은 바닷가재의 숫자가 자, 계속 줄어드는 공유 자원의 비극을 겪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문제 상황이지. 이게 문제 상황이고요. 자, 바닷가재가 뭐니? 요게 공유 자원이 되는 거지. 공유 자원이고. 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부들은 좋은 생각을 해냈대요. 공동체를 결성하고요. 처음에 먼저 공동체를 결성하고 어망의 숫자를 제한했대요. 자, 이에 다른 사람들이 어망을 더 설치하는 것을 서로 감시했대요. 서로 감시하고 불법적으로 어망 설치하는 어민들이 사라졌고 결국 다시 바닷가재의 숫자가 늘어나는데 늘어났어. 그래, 늘어나서 성공했네, 그지? 늘리는데 성공했고, 자, 늘어났고 이게 그래가지고 늘리는데 성공했고요.
자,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어민들은 꼭 자신이 어망을 설치할 필요가 없는 거야. 어망의 숫자만 제한했을 뿐 어망을 설치하고 잡을 수 있는 사람을 제한한 건 아니야. 그래서 주민들은요, 어망의 숫자는 계속 제한을 둔 채, 어망의 숫자는 제한한 둔 채 뭐만 어망을 설치할 수 있는 권리를 팔기 시작한 거야. 자기는 일 안 하고 권리만 판 거야. 그래서 자, 바닷가재를 잡으려는 사람들은 기존 어부들에게 돈을 주고 이 권리를 사야 했다. 어망 설치 권리를 팔면서 어부들은 일을 적게 하면서 소득은 점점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게 된 거야. 이 바다 이 부분이 내게 된 거야. 소유권을 가지게 된 거지, 그지? 그래서 뒤로 가보자. 자, 이 사례가 시사하는 점을 생각해보자. 자, 만약 정부에서 어망을 제한했다면 다른 여러 나라에서 그랬던 것처럼 불법 조업이 기승을 부렸을까? 왜 감시가 못하니까. 그런데 어부들이 자체적으로 제한을 두면서 자연스럽게 불법 조업이 감춰. 그래서 왜냐? 어부들이 자기들의 많이 설치되면 자기네 이익이 적잖아, 그지? 어부들이 자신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불법 조업을 자발적으로 감시하고 있었기 때문이야. 물론 처음에 어망을 설치할 권리를 갖는 사람이 누구인지, 시간이 지나면서 그 권리는 어떻게 되는 것인지를 합리적으로 이런 게 결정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지. 그지? 자, 요게 실행되어야 할 점이야. 누가 이 권리를 가질 것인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람이 뭐 이 권리를 놔둬놓고 딴 데 갈 수도 있고, 바닷가재 더 이상 안 잡을 수도 있고, 또 이 사람이 처음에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 이러니까 그걸 먼저 이제 정해 놓은 다음에 이처럼 공유 자원의 비극을 발생하는 근본 이유는 뭐와 관련이 있다? 소유권과 관련이 있는 거야. 소유권 내 거라는 거야. 내 거면 어때요? 아끼잖아, 사람들이. 그지? 소유권과 관련하여 살 수 있다. 오스트레일리아의 바닷가재 공동체처럼 공유 자원을 각자의 재산으로 만드는 것이 공유 자원의 비극을 해결하는 기본 원리야. 그리고 예를 들어서, 자, 앞에 두 가지 예를 들어 가지고 뭐하니? 공유 자원의 비극을 해결하는 기본 원리를 뭐 소유권을 주는 거야. 소유권. 그렇다면, 자, 그렇다면 이 소유권으로 해결할 수 있는 환경 문제는 어떻게 할까? 하면서 또 물었네. 물으면 어떻게 해요? 주의를 환기시키고, 어떤 역할을 한다고? 흥미 유발하고, 그지? 흥미 유발하고, 자, 공기도 공유 자원이지, 그지? 이 공기가 점점 오염되어 가고 있어. 자, 공기를 깨끗하게 하는 방법 중 하나는 지구의 허파인 아마존 열대림을 보존하는 것인데, 하지만 아마존 원주민은 여기 자, 열대림 보존해가 자기네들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무엇일까? 없지. 그지? 그냥 열대림을 태워가지고 밭 일구고 작물 키우는 게 더 큰 돈을 벌 수 있어. 그런데 그들에게 지구 환경을 위해 경제적 이득을 포기하라고는 할 수는 없지. 그지? 그래서 경제적 이득을 포기하라고 하는 것은 현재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는 원주민에게 가혹한 일이야. 그러므로 열대림을 보존하기 위해서 원주민에게 동기가 부여돼야 돼. 어떻게? 예를 들면 해가지고 또 뭐 예를 들면 예시지, 그지? 예시가 나왔고 열대 관광 상품을 개발하는 거야. 그래서 그 혜택을 갖다가 원주민에게 혜택을 주는 거야. 그러면 원주민들이 열대림 보존하겠지. 그러면 이게 뭐야? 소유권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경우 소유권과 유사한 동기를 부여하자. 그러면 공유 자원의 비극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소유권으로 해결할 수 없는 공유 자원에 대해서는 뭐 하자고? 소유권과 비슷한 유사한 동기를 부여하자는 거야. 그래서 우리 여기에서 해결 방안에 뭐, 자, 공기의 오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마존 열대림을 보존해야 되는데, 아마존 원주민에게는 경제적 이득을 포기하고 이걸 보존하라고 할 수는 없지. 그래서 관광상품 개발해가지고, 자, 관광상품을 개발해서 뭐 하자고? 경제적 혜택을 원주민에게 돌려주자고. 그러면 이거는 소유권과 유사한 동기 부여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고 본문은 그러면 우리 옆에 거 기퉁이 자, 교과서 날개 정리 한번 해보자. 자, 공유자원 받고 그 다음에 여기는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 바다 가재 공동체의 사례가 시사하는 점, 공유 자원을 우리가 그냥 정부에게 맡겨놓으면 시장에 맡겨놔서는 아예 안 되고 정부에게 맡겨두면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게 자, 그 해결할 수 있는 근본 원인이 뭐와 관련 있다? 소유권과 관련 있다. 그래서 그 해결책을 자, 보여주는 거야. 그리고는 자, 넘어가면 자, 이제 볼 거 없다. 소유권이라는 개념이 나왔고요. 문제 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서 역량 해가지고 우리 99쪽 보자. 우리 공유 자원이 뭐야? 공유 자원은 소유권이 있어 없어? 소유권이 어느 특정 개인에게 있지 않아요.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소유하고 소비하는 자원이고 이게 공유 자원의 비극 왜 일어나?
자, 소유권이 특별히 없으니까 내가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과도하게 소비되는 현상이 공유 자원의 비극이고, 그러면 해결하는 방법은 뭐, 우리가 정부가 개입한다든가 시민들이 개입하면 되는데, 정부가 개입하면요. 자, 개입하면 부작용이 일어날 수도 있지. 자, 성공한 사례도 있지만 조기 같은 거는, 조기 같은 경우는 잡지 못하는 시기가 있지. 그거, 금어기가 있지만은 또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지. 그래서 정부는요, 사람들에게 동기를 잘 생각하게 하여 개입해야 되고, 소유권을 준다든가 소유권과 유사한 동기를 부여하면 이 공유 자원의 비극을 근본 해결할 수 있다. 이 글쓴이의 주장이지, 그지? 그리고 아마존 열대림 보존하는 거 소유권 갖고는 해결할 수 없는 거지, 그지? 맑고 깨끗한 공기를 위해서는 지구의 허파라고 하는 아마존 열대림을 보존해야 되는데, 자, 근데 자, 원주민들에게 이거 그냥 보존해라 하면 안 되지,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해요? 관광상품 개발해가지고, 자, 이 혜택을 원주민에게 돌아가게 하고, 그러면 아마존 원주민들은 환경을 보호하려고 할 거다. 그럼 동기 유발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서 이제 뭐, 그 다음에 여기 해결 방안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비판해 볼 수가 있잖아, 그지? 그죠? 비판해 볼 수도 있고, 밑에 한번 읽어보세요. 자, 다른 방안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지, 그지? 요 밑에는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어딜 갔냐면 우리는 핵심 정리를 해보자. 핵심 정리하기 위해서, 앞에 거 정리하기 위해서 우리 95쪽으로 가자. 95쪽으로 가겠습니다. 앞으로 갈게요. 자, 여기는 설명문이고, 우리 설명문 예시하고 뭐가 나왔니? 예시, 주로 예시가 사용되었다. 예시 정의가 나왔네, 그지? 자, 공유자원과 공유자원의 비극에 대해서 얘기했고, 이거 뭘로 해결된다고? 소유권으로, 그지? 소유권으로 해결되는 게, 자, 공유자원의 비극이 나타난 사례가 북유럽하고 우리나라 서해의 조기잡이가 나왔었지, 그지? 그러면서 막으려고 이거 어떻게 해요? 정부가 개입할 수도 있는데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지. 그래서 자, 시민들의 개입이 필요하고 그 예로 오스트레일리아의 어민들 바닷가재 예를 들었지, 그지? 그래서 소유권을 주면 된다는 거, 그지? 머릿말은 처음 시작, 처음 가운데 끝으로 돼 있어. 머릿말은 공유자원의 개념하고 예들이 나왔고, 본문에는 비극적인 사례하고 해결 방법이 나왔고, 맺은말은 소유권을 부여하든지 아니면 자, 소유권과 유사한 것을 주면 자, 공유자원의 비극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거고, 공유 자원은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소유하는데 소유하고 소비하는 자원이고, 그리고 공유 자원의 비극은 이게 주인이 없어. 그러니까 과도하게 소비한다는 거고, 북유럽의 공유 자전거 비극적인 사례지. 비극적인 사례인데요. 당연히 도난당하고 고장나고 그랬겠지. 그리고 우리나라의 서해의 조기잡이도 자, 비극적 사례고요. 그죠? 이거 공유자에 그래서 조기에 씨가 마르고 값이 올라간 거야. 그래서 해결하는 방법은 정부가 개입하든지 시민이 개입하는데, 정부의 개입으로 부작용이 일어나는 것은 일어난 게 그물코, 작은 그물코 사용 못하게 한 거. 그러니까 그물을 그냥 버려 가가지고 바다가 오염됐지. 그래서 정부가 개입할 때는 사람들의 동기 유발이 중요하다. 동기를 잘 생각해서 개입해야 된다. 그리고 시민들이 개입한 것은 바닷가재, 오스트레일리아의 바닷가재 어부들이 공동체 결성한 게 예로 나왔지, 그지? 그러니까 요게 결국 뭐야? 소유권을 준 거지, 그지? 어망설치 권리를 판매하고 어부들이 일은 적게 하면서 소득이 증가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서로 자, 감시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근본적인 해결책이 뭐야? 각자의 재산 소유권을 주는 거야. 만드는 거야. 자, 소유권이 여러 사람이 있으니까 문제니까 각자 재산으로 소유권을 주면 이 공유 자원의 비극은 해결할 수 있다. 여기까지고 어디 문제 뒤에 소단원 평가 문제까지 다 풀어보자. 수고했습니다.